십 페이지의 팔분음표 연습입니다. 자, 어, 그 박스 안에 있는 음표를 보면은, 자, 꼬리가 없이 머리만 덩그렇게 하얗게 있는 부분이 온음표죠. 온음표는 총 네 박의 길이를 네 개의 길이를 갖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것을 잘라버리면은, 한번 잘라버리면 이분음표가 됩니다. 그 이분음표는 꼬리를 가진 흰 어, 머리죠. 요거는 두 박자의 길이를 갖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어, 이분음표를 또 한 번 더 잘라버리면 사분음표가 됩니다. 사분음표가 되면서 길이는 또 이분음표의 절반, 즉 한 박이 되는 거죠. 자, 그 사분음표를 또 한 번 더 잘라버리면은 이번에는 팔분음표가 되는데, 꼬리 옆에 이렇게 줄 끈이 하나 달리는 거죠. 꼬리 위에 자 끈이 있습니다. 그죠? 음. 어, 그 박자는 이제 사분음표를 한 박으로 쳤을 때 팔분음표는 이분의 일 박이 되죠. 절반의 박자가 됩니다. 그래서 팔분음표 연습 전체를 보면은 온음표는 어, 미를, 어, 예를 들어서 어, 솔이라고 칠게요. 솔을 잡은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여기 온음표입니다. 근데 이분음표로 하게 되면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죠. 옆에 사분음표로 하면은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팔분음표로 하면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길이가 점점 더 짧아지는 거죠. 온음표에서 이분음표에서 사분음표에서 팔분음표로 숫자가 커지면 커질수록 많이 잘랐다는 뜻이기 때문에 그만큼 길이는 짧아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밑에 박자를 정확히 세면서 연습합시다. 보시면은 사분음표 네 개, 팔분음표 여덟 개, 팔분음표 두 개, 사분음표 하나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그 박자를 잘 한번 들어보세요. 예, 요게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같은 경우는 C죠. 음계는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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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자, 그러면 이제 빙고를 연주해 볼게요. 음계는 솔, 도, 도, 솔, 솔, 랄라, 솔, 도, 도, 레, 레, 미, 도, 미, 미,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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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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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도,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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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시, 솔, 라, 시, 도. 보면은 네, 빙고였습니다. 그 다음에 삼십일 페이지 주먹쥐고 들어갑니다.
음계는 미, 미, 레, 도, 도, 레, 레, 미, 레, 도, 솔, 솔, 파, 미, 미, 레, 도, 레, 미, 도, 미, 미, 파, 솔, 솔, 라, 라, 솔, 파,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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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솔, 솔, 라, 라, 솔, 미, 미, 레, 도, 도, 레, 레, 미, 레, 도, 솔, 솔, 파, 미, 미, 레, 도, 레, 미, 도 이렇게 되죠. 자, 주먹 쥐고 네, 오늘은 삼십일 페이지까지 주먹쥐까지 연습을 했습니다.